안녕하십니까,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편안한 마음을 갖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제로는요, 노력은 필요조건, 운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이십 대 중후반 때요, 아시는 지인분께서 저한테 인생은 운칠기삼이다, 운이 칠 할이고 기회가 삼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그거를 이해를 못했어요. 무슨 소리냐, 사람이 노력하고 자기가 열심히 살면은 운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내 인생도 잘 풀릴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실제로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물론 열심히 사는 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거는 필요 조건이에요. 충분 조건이 아닙니다. 그 말씀, 운칠기삼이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분이 가끔 생각이 나요. 그걸 깨닫는데 십 년 이상이 걸린 것 같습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물건을 사는데도요, 어떤 사람은 그걸 가지고 손해를 봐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그 똑같은 거 가지고 이익을 봅니다. 참 이상합니다. 제가 주변에서 그런 걸 많이 봤어요. 왜 그럴까? 결국에는 그게 운의 차이입니다. 불황에도요, 벼락부자가 탄생을 하고요, 호황기에도 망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동의를 하시죠? 여러분들이 편안한 마음을 가지려면요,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됩니다. 인생은 운칠기삼이다. 노력은 필요 조건이다. 충분 조건이 아니다. 내가 열심히는 하지만은 내 뜻대로 인생이 안 될 수도 있다. 물론 내가 생각한 그런 인생을 살 수도 있다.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시면요, 마음이 편해져요. 편안한 마음이 생기면요, 뭐가 달라지냐면요, 삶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자신의 감정 이입 없이 그렇게 삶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요, 냉정하게 보는 그런 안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연인지 몰라도 일이 더 잘 풀릴 확률이 높은 겁니다. 또 한 가지는요, 아무리 인생이 운칠기삼이지만은 기대를 해야 돼요. 내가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그런 기대를 하고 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요, 나는 안 될 건데, 어차피 안 될 건데, 해봐도 안 되는데, 그런 생각 가지면요, 사람이 위축되기도 하고 진짜로 안 됩니다. 인생이 잘 될 거라는 기대는 갖고 살아야 됩니다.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노력은 필요 조건이라고 그랬습니다. 노력도 하고 기대도 하고, 그렇지만은 내 인생이 내 뜻대로 안 풀릴 수 있다. 그 생각을 여러분께서 가지고 살면요, 기회, 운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옵니다. 자기가 그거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오 초 후만 미리 알아도요, 우리는요, 거부가 될 수 있고 정말로 기회를 많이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우리는요, 오 초 뒤에도 예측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게 인생이에요. 운은 쌓아야 됩니다. 노력도 필요 조건이지만은 운은 쌓아야 됩니다. 이거는요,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제 유튜브에 보면은 그런 영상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운을 높이는 법, 여러분들이 인생이 잘 풀리는 법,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도 많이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놨어요. 이제 그거 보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편안한 마음 갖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편안한 마음을 갖기 위한 방법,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방향을 제시해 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